예, 알고 먹자. 오늘은 제로식품의 장단점을 짚어드리겠습니다. 이 제로식품이 특정 성분을 줄이거나 피하는 데는 도움이 되겠지만은 그 이면에는 함정도 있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어떤 함정이 있는지 제로 콜라를 사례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코카콜라 캔 제품의 영양성분부터 따져봅시다. 표의 왼쪽이 기존 제품이고 오른쪽이 제로 콜라 제품입니다. 보시면은 기존 제품에는 탄수화물과 당류가 있어서 칼로리가 백십 정도 나오죠. 그런데 제로 콜라에는 탄수화물과 당류가 없어져서 칼로리도 제로입니다. 반면에 나트륨은 두 배 가까이 늘어났죠. 자, 이런 변화가 생기는 이유는 사용한 재료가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코카콜라 제품에는 모두 아홉 가지의 재료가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기존 제품에 들어가던 당시럽, 설탕, 기타과당, 즉 액상과당이 제로 제품에서는 수크랄로스, 아세설팜칼륨, 구연산 나트륨으로 대체됐죠. 그 중에 두 가지, 예, 수크랄로스와 아세설팜칼륨이 인공감미료입니다. 이 인공감미료는 단맛을 내지만은 대부분 소변을 통해서 배출이 돼버리기 때문에 칼로리는 제로 수준입니다. 여기 지금 코카콜라에 사용된 두 가지 외에도 뭐 아스파탐이라든가 스테비아, 어? 같은 여러 가지의 인공감미료가 현재 예, 가공식품의 단맛을 내기 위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코카콜라의 경우 세 가지 재료를 바꿔서 나트륨은 좀 증가했지만은 그래도 당뇨나 비만의 원인 물질은 없어졌으니까 좋을 것 같죠. 그런데 작년에 세계보건기구에서 다소 충격적인 경고를 하나 했습니다. 인공감미료가 단기적으로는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지만은 장기간 섭취하게 되면은 체중 감량이나 체지방 감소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당뇨나 심혈관질환, 심지어는 사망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 라는 경고를 했습니다. 또 이 미국의 워싱턴 대학 연구팀은 이 가공 감미료가 인체의 대사 활동을 교란시키고 오히려 체지방 축적을 촉진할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도 내놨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인공감미료를 사용한 제로식품은 단기적으로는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지만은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역효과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입맛이 단맛에 빠져서, 즉 단맛에 중독이 되어서 계속해서 단맛이 나는 가공식품을 먹게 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